안녕하세요. 요즘 뉴스나 SNS에서 정보를 접할 때 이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누구나 한 번쯤 SNS를 통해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 접하고 의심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수명이 늘어난다라는 기사를 보거나 특정 제품이 특정 질병에 특효가 있다는 광고를 볼 때 이거 과연 믿어도 되는 정보일까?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죠. 이처럼 우리는 일상에서 접하는 정보들에 대해 많은 의문을 품습니다. 또한 교육 현장에서도 학생들이 인터넷이나 SNS에서 접한 정보를 그대로 믿고 발표나 과제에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정보들을 어떻게 비판적으로 검토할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환경에서 정보의 신뢰성을 판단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보려 합니다. 지금 우리는 디지털 환경 속에서 정보의 홍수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뉴스, 블로그, 동영상, SNS 게시물 등으로 인해 정보가 넘쳐나고 있지만 그 중에는 사실과 다른 정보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허위 조작 정보를 진짜로 받아들일 가능성은 예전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허위 조작 정보는 사실을 전하는 뉴스보다 더 빠르게 퍼지고 사람들의 관심을 더 많이 끌기도 합니다. 따라서 시민으로서 우리는 스스로 정보의 신뢰성을 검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교육자로서 우리는 학생들에게 올바른 정보 검증 습관을 지도할 뿐만 아니라 성인으로서도 시민으로서도 정보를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선택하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정보의 신뢰성을 검증한다는 것은 단순히 옳고 그름을 판별하는 것을 넘어서 그 정보를 누가 어떤 의도로 제공했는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판적 정보 검증 능력은 허위 조작 정보나 오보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중요한 판단을 내릴 때 신뢰할 수 있는 정보에 기반을 둘 수 있도록 해줍니다. 2016년부터 스탠포드 대학교의 역사교육 그룹에서는 인터넷 환경에서의 읽기에 관한 보고서를 꾸준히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미국의 중고등학생과 대학생들이 디지털 정보의 신뢰성을 평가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에 주목하면서 학생들이 광고와 뉴스 기사를 구분하지 못하거나 특정 기관에서 제공한 자료의 편향성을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대학생 집단, 연구자 집단, 전문 팩트체커 집단을 대상으로 인터넷상의 정보 신뢰성 평가 능력을 실험했죠.
연구 결과 fact-checker 집단은 다른 집단과 달리 여러 자료를 비교해가면서 정보의 신뢰성을 가장 잘 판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가 시사하는 바는 디지털 환경에서 정보를 정확히 평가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읽기 방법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으로 우리가 텍스트를 읽는 방식은 수직적 읽기입니다. 즉, 정보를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읽으며 텍스트의 흐름을 따라가는 방식입니다. 인쇄물이나 책과 같은 문서에서는 수직적 읽기가 매우 유효합니다. 하지만 디지털 환경에서 수직적 읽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온라인 정보는 누구나 쉽게 생성할 수 있고 편향적이거나 신뢰할 수 없는 정보도 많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환경에서는 수직적 읽기만으로는 정보의 신뢰성을 검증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웹사이트의 로고나 도메인만 보고 신뢰성을 평가하거나 해당 웹사이트에 머물며 정보를 수직적으로 읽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숙련된 fact-checker는 수직적 읽기 대신 수평적 읽기를 활용해서 웹사이트의 신뢰성을 빠르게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찾기 위해서는 정보의 표면만 읽는 것이 아니라 다른 출처로 이동해서 교차 검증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수평적 읽기는 디지털 정보의 신뢰성을 평가하기에 적합한 방법입니다. 수평적 읽기란 한 페이지에서만 정보를 읽는 것이 아니라 다른 웹사이트나 출처로 이동해서 정보를 교차 검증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뉴스 기사가 있을 때 그 기사만을 읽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매체가 같은 사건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다른 관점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또한 정보 제공자의 배경이나 의도를 조사함으로써 해당 정보의 신뢰성과 편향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수평적 읽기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처 확인하기입니다. 정보의 출처가 누구인지 어떤 의도로 작성되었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기사가 출처를 밝히지 않은 채 논란이 되는 내용을 다루고 있다면 해당 정보의 신뢰성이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출처와 그렇지 않은 출처를 구별하는 법을 스스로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출처와 비교 검증하기입니다. 수평적 읽기의 핵심은 한 가지 출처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른 출처와 비교하는 것입니다. 같은 사건이나 주제에 대해 여러 매체에서 다르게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SNS에 어떤 사회적 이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면 다른 뉴스 웹사이트에서도 같은 사건이 보도되었는지 어떤 방식으로 전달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정보를 다양한 관점에서 다루어졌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전문기관이나 교육기관의 웹사이트에서 해당 정보에 대한 추가 자료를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 정보를 검색할 때 공신력 있는 의료기관에서 발행한 자료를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저자나 작성자에 대한 배경을 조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이 누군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자가 전문가인지, 특정 단체의 지원을 받는지 등에 따라 정보의 편향성이나 신뢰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이 과연 의학 전문가인지 혹은 제품 판매와 관련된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인지 알아보는 것은 정보 신뢰성 검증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수평적 읽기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선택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술입니다. 교사로서뿐만 아니라 시민으로서도 수평적 읽기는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우리가 디지털 환경에서 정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평가하는 능력을 키운다면 허위 조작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중요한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학술 정보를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정보 출처의 신뢰성을 확인하기 위한 방법으로 CRAP 검증이 있습니다. CRAP은 최신성, 적합성, 권위, 정확성, 목적의 머리 글자를 합친 말인데요. 최신성은 정보의 시간대에 관한 것으로 정보가 언제 게시되었나, 정보가 수정되거나 업데이트되었나 등의 평가 기준이 있습니다. 적합성은 자신의 필요에 따른 정보의 중요성에 관한 것으로 정보가 주제와 관련이 있나, 이 정보는 누구를 청중으로 의도하였나 등의 평가 기준이 있습니다. 권위는 정보의 출처에 관한 것입니다. 저자는 누구이며 해당 주제에 대해 글을 쓸 자격이 있나 등의 평가 기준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정확성은 내용의 신뢰성, 진실성, 연관성에 관한 것으로 정보의 출처는 어디인가, 정보를 뒷받침하는 근거가 있나와 같은 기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적은 정보가 존재하는 이유에 관한 것으로 정보의 목적은 무엇인가와 같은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웹사이트의 정보와 관련해서는 링크가 제대로 작동하는가, .com, .edu, .gov, .org, .net 등과 같이 URL에서 작성자 또는 출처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나와 같은 기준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 접근과 활용 방법은 다양한 교과 학습이나 일상생활의 정보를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정보의 신뢰성을 검증하기 위한 수평적 읽기를 적극 활용하시고 일상 속에서도 이러한 검증 습관을 실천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정보를 검증할 때 수평적 읽기의 필요성과 방법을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